하나 장공 준비해야 돼.
다 막아주마. 킹킹킹. 아빠 골키퍼. 야, 어디까지? 반칙! 반칙! 이거 넘어오면 안 돼. 이거 넘어오면 안 돼. 반칙! 가까이.
오빠 다인이 오빠 다인이
반칙! 반칙! 야! 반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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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라, 이 반칙쟁이야! 반칙쟁이야! 혼내주겠다! 반칙쟁이. 우와! 야, 이거 뭐 하는 거야? 야, 반칙쟁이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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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다 막아주마. 자, 우와, 우와, 너무 많이 온다. 너무 많이 온다. 너무 많이 온다.
아빠 그거 나도 아빠 주세요.
너도 막아. 그러면 여기서 오빠가 던지면 막아. 온다 온다, 빨리 막아. 온다 온다 온다, 빨리 막아야지. 야, 네, 골 들어갈 뻔했어. 골 들어갈 뻔했어. 우와, 두 개가 온다. <laughs> 와, 다행히 잘했어. 머리로 막았어요.
엄마 하나 사줄래? 안 돼. 아빠 오빠가 나한테 골라주세요.
너도 가서 빨리 해. 니 거 있잖아. 니 거 노란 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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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주워. 어? 팅.
엄마 자기
야, 가져가.
빨리 줘. 안 돼, 이거. 아빠 저기요. 야!
알았어. 야, 빨리 막아.
이리 싫어. 아빠 거예요.
야.
이때다!
오오오, 조심. 조심해서 해야지. 괜찮아? 아니, 괜찮아. 호. 오. 오. 어? 여기 있지.
까꿍.
<laughs>
당연히 까꿍.
와, 온다, 공이 온다, 공이 온다. 막아라.
야, 오빠 가방도 줘.
다 같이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
빨리 손 흔들어요.
유민아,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
공 온다, 조심해.
완전 서윤이, 완전 대박 대박. 그래도 나 서윤이를 위해 싸울 거야.
여기를 봐야지요.
다 막아주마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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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괜찮아. 슛!
큐.
슛! 슛!
그.
잘했어요.
날라차기. 날라차기 공격이 어떠냐?